토익시험 전날부터 시작 전까지 무엇을 해야 할까? 자, 그럼 시험 보기 직전 진짜 한 십 분, 십오 분 정도는 청취를 하는 걸 권장드립니다. 이렇게 소소한 팁 하나가 있는데
시험 최소 두 시간 전엔 일어나려고 합니다. 저는 일곱 시에 일어납니다.
어, 한 일곱 시쯤에 일어나는 것 같아요.
노래 들으면서 포인트 노트를 한번 봐요. 일 점 이 배속 음원을 들으면서 갑니다.
어, 저는 차를 끌고 가기 때문에 어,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갑니다.
일 점 이 빠르게 듣기를 파트 삼, 사로 돌립니다. 저는 친구들 만나서 긴장 풀려고 대화를 많이 해요.
어, 알씨 포인트 노트 같은 거 있으면 그런 거를 어, 보는 것 같아요.
토익시험 전날부터 시작 전까지 무엇을 해야 할까? 네 가지 스텝으로 준비를 했습니다. 시험 전날, 기상 후, 가는 길, 고사장에서. 첫 번째 시험 전날 팁 주시죠.
네, 시험 전날에는 저 같은 경우는 매운 음식이나 기름진 음식 그런 음식들의 영향을 많이 받아요. 그래서 전날에 먹었던 거 다음날 아침에 배가 아프고 화장실을 꼭 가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전날부터 그런 거 많이 줄이면서 조절을 꼭 해주시길 바랄게요.
네, 컨디션 조절 중요하죠. 자, 그리고 준비물을 챙기는데요. 연필, 지우개, 신분증 당연하죠. 음. 고사장 확인 꼭, 하-, 꼭 하시고요. 그리고 영어 듣는 연습 당연히 아주 많이 하셔야 되겠습니다. 든, 들으면서 귀를 익숙하게 만들어. 자, 그리고 기상 후!
기상 후 일어났다 그러면은 우리 아침을 먹는 사람이 있고 안 먹는 사람이 있죠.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아침을 안 먹어요.
저는 꼭 먹어요.
저는 안 먹어. 그래서 이게 평소대로 내가 안 먹으면 먹, 안 먹고 먹는 사람은 꼭 먹고 그렇게 평소대로 해주세요.
맞아요. 왜냐면 평소 안 먹던 사람이 갑자기 막 아침부터 어, 나 몸보신 해야 돼 그러면 또 탈 날 수가 있겠죠. 자, 그리고 의상 체크 굉장히 중요한데요.
맞아, 맞아.
특히 이제 막 이렇게 알죠? 이렇게 샥샥샥샥 이런 이런 패딩 점퍼나 아니면 여러분이 너무 춥게 또 너무 덥게 입으면 여러분이 에어컨을 끄거나 난방을 끄게 되는 경우에 너무 춥거나 덥거나 할 수 있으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아, 겨울에는 핫팩 꼭 가지고 가거나 담요를 늘 준비한답니다.
저 같은 경우는 슬리퍼나 추리닝을 꼭 입고 가요. 편할 수 있게, 편하게.
네. 자, 그리고 가는 길.
자, 가는 길에서는 내가 차를 타고 가든 대중교통을 이용하든 귀에는 항상 이어폰이 꼽혀 있어야 하고 이어폰에는 일 점 이 배속에 빠르게 듣기 음원이 흘러나와야 돼요. 노래가 아닌 빠르게 듣기 음원을 들으면서 가는 게 아주 중요해요.
근데 주의해야 되는 건 이 귀에 꽂고는 있는데 아무 생각 없이 듣는다. 이번 예를 들면 다른 사람 막 핸드폰 이렇게 막 그 에스엔에스를 본다거나 딴 생각 이러면 안 되고 그 내용을 꼭 생각하며 들어야 되겠죠.
음.
아, 그리고 아무거나 막 들어요?
아니죠. 학습된 컨텐츠를 가지고 이거를 다시 상기시키면서 기억을 하면서 들어야겠죠?
음. 토익. 그렇죠. 고사장 도착 시간은 일반적으로 오전 시험은 아홉 시 오십 분에 문이 잠겨요. 그러니까 아홉 시 반까지는 가야 되고 오후에 하는 시험은 두 시 오십 분 오후에 문이 닫히니까 두 시 반까지는 가는 게 좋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사장에서
알씨 포인트 노트를 정리한 거를 한 약 십 분 정도 펼쳐서 보는 게 꿀팁.
잠깐 잠깐. 그 포인트 노트라는 걸 그 파트 세븐 독해를 하라는 건 아니죠?
No, no, no. 절대 아니죠. 세븐 독해가 아닌 내가 주- 미리 준비한 어려웠던 어휘라든지 문법 한눈에 볼 수 있게 정리한 노트를 말하는 거예요.
네, 오답 노트 같은 것도 될 수 있겠고요.
그쵸?
자, 그리고 역시나 빠르게 듣기 연습을 하는데 파트 원을 듣는 건 일단 아닌 것 같고 투, 쓰리, 포 중에서 부족한 파트, 나 이 부분 특히 못해 하는 걸 듣는데 만약에 투면 투를 들으시면 되는데요. 자, 그러면 시험 보기 직전 진짜 한 십 분, 십오 분 정도는 파트 쓰리, 포 길게 나오는 긴 호흡에 청취를 하는 걸 권장드립니다. 왜냐면 원, 투까지는 탁탁 들으면서 풀면 되는데 쓰리, 포부터는 읽어야 돼, 들어야 돼, 멀티태스킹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갑자기 길게 듣는 걸 못 쫓아가면 눈도 못 쫓아가기 때문에 길게 듣는 연습이 특히 중요하겠습니다.
맞아, 맞아.
또 이렇게 소소한 팁 하나가 있는데 특히 이제 고사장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가는 고사장은 화장실이 건물 밖에 있거든요.
음.
그러면 이제 고사장에서 화장실 찾는 게 좀 힘들 수도 있고 해서 쌤은 미리 화장실 위치 같은 거 확인하고 가신다고.
네, 저는 화장실 위치를 당연히 확인하고요. 이게 화- 시험장에서 나와서 오른쪽인지 왼쪽인지 먼저 확인을 하고 학교 밖인지 아닌지도 당연히 확인을 하죠.
그리고 또 이렇게 여자 화장실은 아마 아실 거예요. 줄을 서는 경우가 많거든요. 쉬는 시간입니다 하고 그때 가면 되게 사람이 붐비겠는데 요때 오 분, 십 분이 또 엄청 아깝죠. 들어야 되는데. 그래서 저는 고사실 가는 길에 미리 화장실 들렀다가 그리고 친구들 쉬는 시간 갈 때 영어 듣기 하면서 여유롭게 이렇게 준비를 합니다. 그래서 참고로 보시면 좋겠고요. 자, 그럼 결론적으로 결국은 우리가 리스닝 강사여서가 아니라 전날 그리고 시험 당일에는 알씨보다는 뭘 해야 된다? 엘씨를 들어야 하고 그냥 되게 느린 속도로 한다거나 처음 듣는 컨텐츠 뭐 이런 게 아니라 조금 속도는 빠른 속도 그리고 다 이해하고 있는 컨텐츠로 하는 게 특히 도움이 되겠습니다.
엘씨. 빠르게.
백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모든 걸 쭉 놓치지 않고 끌고 가는 연습도 백 문제를 위한 너무나 중요한 훈련이기 때문이죠. 자, 그럼 오늘 꿀팁을 가지고 여러분들 대박 내길 바라고 화이팅 한번 할까요? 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 안녕녀. 시작! 안녕녀!
안녕냐.